이, 이십 일이구나. 예, 안녕하십니까. 아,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도 사월 이십일 대한민국이 그 번창해라고 해서 봄 날씨도 좋고 자연 그 생태계가 잎사귀가 파릇파릇하게 솟아나는 이러한 봄날입니다. 이러한 봄날에 인간이 한번 태어나 가지고 건강한 삶, 즐거운 삶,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기 위해서 부단히 노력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천마공원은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 건강을 주는 이러한 환경 조건을 갖추고 이 지역에 사는 많은 사람들을 이곳에 와서 건강한 삶, 즐거운 삶, 행복한 삶을 만들어 가는데 천마공원이 최선을 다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인간이 한번 태어나서 자연과 함께 교감을 느낄 수 있는 이러한 환경 조건이 있다는 것이 우리는 행복과 기쁨, 그리고 이 현실의 존재감을 느끼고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현실은 스스로 만들어 가는 것이지 누가 하늘에서 뚝 떨어지고 땅에서 솟아나는 그런 행복이 아닙니다. 이 행복을 만들기 위해서 스스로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해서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에 대해서는 요양원이나 병원에서 자신이 누워있을 때 건강에 대한 문제점을 갖다가 심도 있게 의학적 판단을 느꼈을 때 그때 느낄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은 지구 표면의 마이너스 전자와 플러스 전자를 결합시키는 자연스럽게 인간의 생명체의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에 대해서 우리는 스스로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가는 것이 너무도 소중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곳 천마공원은 이십사 시간 개방되어 있으므로 누구나가 시간이 날 때마다 봄철에 봄기운을 느끼면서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가는 소중한 시간이 될 수 있는 것이 바로 이곳 내가 살고 있는 천마공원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천마공원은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가기 위한 그러한 삶의 건강을 지켜주는 체육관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천마공원은 황토호로서 자연 그대로의 상태를 유지하는 자연 상태의 환경 조건을 최대한 제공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깨끗하네 아주 저 사장님.
천마공원은
뭐야? 와, 거기에 삼백만 원 있네, 삼백만 원이.
이렇게 천마공원은 많은 사람들이 천마공원을 사랑하고 아끼, 아끼기 때문에 이렇게 열심히 청소를 하고 그래서 대한민국의 이러한 시대적인 상황에서 열심히 봉사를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너무도 많기 때문에 이 송파 천마공원은 늘 행복을 느끼고 있습니다.
이렇게
감사합니다.
천마공원은 많은 사람들이 즐거움과 <laughs> 행복을 느낄 수 있는 그런 환경 조건이 됩니다.
삼백 벌었네, 삼백.
발만 찍어요, 발만.
아, 잘했습니다.
발만 찍는다니까.
감사합니다.
발이 이쁘기 때문에 발만 찍습니다. 해가지고 이렇게
아이고, 마세요.
이렇게 천마공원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지키기 위해서 매일매일 삶의 의미를, 존재감을 느끼기 위해서 열심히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아마도 우리 인생은 잠시 머물다 가는 인생인데 얼마나 가치 있게 삶을 갖다 누릴 수 있는 것인가에 대해서 다시 한번 점검하고 확인하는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그 천마공원의 수도가에서 이렇게 예쁜 진달래꽃이 우리의 건강과 삶을, 행복을 느끼기, 느끼게 해주기 위해서 이렇게 활짝 피었습니다. 인생도 한번 활짝 피었다가 역사의 기록에 남는 그런 위대한 인물이 되는 기록의 한 부분이 점철되는 것이 매우 중요한 것인데, 잠시 머물다 가는 먼지에 불과한 그러한 인생을 산다는 것이 너무도 허무하고 고독한 일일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과 자연이 함께 숨쉬는 천마공원이 있어서 우리는 행복한 것입니다. 이렇게 행복한 삶은 스스로 만들어 가는 것이지 누가 삶을 만들어 주는 것은 아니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자연과 인간이 함께 삶의 의미를 느낄 수 있고 확인할 수 있는 그러한 자연 속의 환경 조건이 너무도 좋습니다. 여기 <clears throat> 천마공원 세면장에 이렇게 진달래꽃이 활짝 피어서 많은 사람들에게 기쁨과 행복, 즐거움을 느낄 수 있게끔 이런 환경 조건이 너무 행복한 것입니다. 이렇게 인간은 자연과 함께 한번 태어나서 삶의 의미를 부여받은 그 순간까지 스스로 자신의 아름다운 삶을 개척해 나가는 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할 수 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천마공원은 무에서 유를 창조해 나가는 그러한 환경 조건을 송파구청이나 시의원, 구의원들이 이렇게 좋은 시설을 만들어 주어서 많은 이 지역 사람들이 좋은 환경에서 맨발 걷기 운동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봄이 되니까 겨울에 시련과 고통을 이겨내고 이렇게 활짝 핀 봄의 꽃을 보면서 나의 삶과 인생도 봄처럼 활짝 피는 그러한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 자연과 나를 비교할 수 있는 시간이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천마공원은 많은 사람들이 자신의 건강을 지키고 자신의 행복을 지키기 위해서 열심히 맨발 걷기 운동을 통하여 건강관리를 할 수 있다는 이러한 실천 행위가 바로 자신의 삶을 값지게 밝혀나가는 그러한 소중한 장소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이제는 완연한 봄이 되었습니다. 이러한 완연한 봄날에 자신의 건강을 지켜나가는 자연의 길을 받고 지구 표면의 마이너스 전자, 몸의 플러스 전자를 결합시키는 활성화 산소나 전자파로부터 벗어나는 잠시나마 그런 삶이 당신의 인생에서 최고의 행복을 가져줄 것입니다. 화이팅입니다.